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 분석 강의 전문티비입니다. 예. 예, 먼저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음, 우리나라 시장과 미국 시장을 하락을 했어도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런데 어제 시장이 예, 급등이 나왔습니다. <laughs> 예. 거래소가 한 일 점 오팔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제, 예, 그저께 음봉을 약간 밀렸다가 어제 급등을 해가지고 지금 양봉이 나왔습니다. 예. 아, 이게 지금 과연 어디까지 올라올지가 참, 예, 기대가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최소한 이 라인은 올라타주면 좋습니다. 예. 이번 뭐 주가 아니더라도 다음 주 뭐 조정 안 받고 뭐 그 다음 주 상승을 하더라도, 예, 이 라인을 일단 올라타야, 예, 상승의 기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어제 제가 양봉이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했는데 어제 뭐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이제 이제 어, 어디까지 올리느냐의 문제인데 최소한 한 이 정도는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제 바람입니다. 예. 이번 달에, 예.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제가 이때 상승을 하려면은 <clears throat> 갭 상승해야 된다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락시켜 가지고 뺏어 가지고 다시 올렸습니다. 예. 예. 투자자 일별 아래 투자자 일별 매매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기관, 외국인, 예, 들이 이제 쌍거리를 하고 개인들은 팔았습니다. 예. 어제 아침부터 뭐 시초가부터 기관들이 막 주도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예. 오, 제가 본 기관으로서는, 예, 너무 과감한 행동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그리고 외국인들은 나중에 가담했습니다. 나중에, 예. 하다 하다 안 되겠으니까 물량 내놓다가 다시 매수세로 전환했습니다. 어제. 예. 어제 연기금이 어제 좀 공을 많이 세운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 뭐 상승을 했지만은 뭐 거래소만큼 그렇게 탄력이 있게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일단 음봉에서 양봉 전환됐습니다. 예. 뭐 그래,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거래소처럼 최소한 이 라인은 올라타야 됩니다. 나중에 이 내, 내려오겠죠. 예, 올라타주는 게 상승으로 돌릴 수 있는, 음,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제 약간 뭐 십자 캔들 비스무리 해간 양봉이었는데 일단 꼬로 끌어 올렸습니다. 예, 이걸 누가 주도적으로 했는가, 어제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외국인. 예. 예, 아래 투, 어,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외국인들이 어제 뭐, 예, 자금이 맨 처음에 개인들을 샀었습니다. 개인들을 샀었는데 이제 그 거래소 시장이 상승하니까, 예, 갑자기 외국인들이 들어가, 들어와 가지고 막 끌어 올렸었습니다. 예. 지금 현재로서는 모양을 뭐, 뭐 그럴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아래 투자자 일반 매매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외국인이 어제 매, 매수를 이제 주도하고, 예. 먼저 막판에 이제 오후째, 오후에 아마 기관이 들어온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제 개인들은 물량을 내놓죠. 예. 참 지수 방어, 코스닥은 보니까 지수 방어는 개인들이 다 했습니다. <laughs> 예. 예, 해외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어제 미국, 예, 이민 나스닥 백입니다. 예. 제가 이때 하락이 나왔어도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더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랬더니 한 일 점 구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하락이 음봉이 맺혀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예. 예, 그랬더니 지금 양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최소한 이 라인까지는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야 이제 돌파를 할 수도 있겠죠. 많이 상승을 한다면은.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 현재로서는 돌파를 했습니다. 이 라인을. 예. 육육오, 육육오 점 사팔, 예. 예, 육사구일인데, 예. 어, 육육칠사죠, 맞죠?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예. 예, 현재로서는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예. 언-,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최소한 이 정도 올리까지 좀 올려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예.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예. 그 다음에 다우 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직 반영은 안 됐습니다. 예. 아마 상승을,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지금 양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상, 좀 오늘 상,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월봉입니다. 예. 아마 상승을 했다면은 이 라인 오늘 돌파를 시도로 한번 하지 않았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예. 예, 변동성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음, 음.
예, 그저께 미국 시장이 이제 하락을 해놓으니까 일단 상승해서 상승을 하려다 다시 밀렸습니다. <laughs> 예. 이거는 지금 뭐 상승할 음, 의도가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이 라인이 지금 저항이 되고 있습니다. 위에. <clears throat> 예. 이게 나중에 원달러 환율하고 한번 비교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번 달에는 예, 상승에 이제 의미를 뭐 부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다음 달이 문제죠. 예. <clears throat> 다음 달에 만일에 미국 시장이 뭐 조정을 만나면 상승을 하려고 하겠죠. 예, 이번 달은 좀 의미가 없습니다. 예. 원달러 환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그저께 이제 우리나라 시장 갭, 갭 하락 출발시키니까 이제 갭 상승해서 상승을 마감했지만은 어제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갭 상승이 출발해 보니까 이제 갭 하락에서 출발해서 목을 맺혀 있습니다. 밀렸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주봉에서도 이제 위에 장이 있습니다. 예. 아직 양봉 상태이나, 예. 아직은 뭐 죽은 건 아니죠. 예. 위에 이제, 이제 위 라인을, 예, 장이 있습니다. 예. 이게 변동성 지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이 라인은 이제 장이 되죠. 예, 위에가. 예. 음. 근데 문제가, 예, 이 돌파하는 것도 봐야 되겠지만은, 예, 월봉에서 아직 양봉입니다. 예. 좀 우리나라 시장이 좀 더 추가 상승해서 잠깐 밀어버렸으면 좋겠다는 이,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음봉으로. 예. 뭐 어쨌든 그거는 시장에서 결정하는 부분이니까, 예. 어쨌든 아직 양봉 상태라는 것은 뭐 잊지 말고, 예, 항상 긴장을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변동, 어, 국제유가 브렌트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일단 조정을 받습니다. 예. 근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되는지, 돌리는 흐름이 나올지, 예, 돌리는 흐름이 많이 나온다면은 뭐 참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 현재로서는 뭐 흐름은 다 뭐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일단은 음봉이 맺혀 있는데 오늘 만약에 돌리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번 주에 또 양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로서는 뭐 흐름이 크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로서는 뭐 크게 뭐 분석이 뭐 의미가 없습니다. 흐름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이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라인만, 이 라인에서 크게 멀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예. 예.
예, 어쨌든 뭐 우리나라 시장도 어제 상승을 하고 미국 시장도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이제 지금 또 따라 붙고 하면 안 됩니다. 개인들은. <laughs> 예, 지금 왜 또, 또 상승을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에 또 뭐 조정을 받고 들어갈 자리가 보이면은 들어가야지. 어제 뭐 우리나라 시장하고 미국 시장이 또 급등했다 해가지고 또 그 위에 따라잡고 하다 보면 꼭지 잡힐 수 있습니다. 물릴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오늘 수요일입니다. 예. 목금 아직 총 삼 일이라는 일하는 매매 거래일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잘못하면 또, 예, 또 너무 흥분해가지고 위에 잡으면 꼭지 물릴 수 있습니다. 예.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예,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